여기 지금 이태리야.
추천해주신 레스토랑은 반대쪽이야.
아,
근데 여기 한번 나가보자. 뭐가 있나. 어떻습니까? 피렌체 두 번째 오셨는데
아,
첫 번째보다
너무 아름다워. 그냥 다 그림이지 뭐, 여기는.
Oh, you can record it. I will still be loving you. Last night when we were out on Saturday, Julia told me there was a guy coming with his camera. He just recorded my ass. <laughs>
What?
Julia told me this guy just took a video of her ass, and I was like, what? No.
확실히 피렌체는 밤에 멋있다고 진짜 했는데 진짜 밤에 멋있다.
예술이네. 그죠?
여기가 이제 건축, 예술, 문화의 이제 어떤 선구자 같은 도시지.
<laughs>
아, 대박.
저기 가자. 레스토랑.
저기?
어.
아, 맞나.
아, 진짜?
진짜 맛있대.
어. 우리 근데 진짜 열심히 살자. 가서.
어, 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지금 2시에 알지?
화장실은 저기.
우리 어떻게 다 먹었죠?
빨리 단테네 집으로 이동할까요?
네. 그럴까요?
음.
오케이. 오늘의 하루도 시작합니다.
음.
아, 좀 녹아. 아, 왜 그 남기면 되지 좀.
야, 남길 게 어딨어, 씨. 팁 좀 놓을 거야.
단테가 실제로 생전에 살아있던 데야. 여기가 살아서 마지막으로 돌아가신 방.
단테가 원래 시인이었거든. 그건 알고 있죠?
그쵸.
네. 원래는 베네치아에서 되게 높은 자리에 있는 공직자였어요.
아, 공무원.
공무원인데 어떤 당싸움 이런 걸로 파벌 당해가지고 피렌체로 온 거예요. 피렌체에서 그렇게 좀 방랑자의 생활을 하다가 시인으로 단테 작품들을 보면은 그 시대에 단테도 굉장한 저항가.
뭐해?
응? 지금 가사 써.
가사?
응. 그 바이올렛
응.
좀 작업할 거에 대해서 이제 정리하고 있거든.
뭐 주제가 뭐야?
주제가 뭐냐면 바이올렛은 동심이야, 동심. 현대인의 우울증, 이 hyperism이었다면 그거에 대한 바이올렛은 좀 약을 주고 싶거든.
응,
그래서 뭐 레드는 그 SNS 세상에서 받는 어떤 여성으로서의 받는 그런 상처들, 그리고 블루는 또 SNS로부터 어떤 규정지어지는 그런 클래스들, 계급.
응. 계급?
왜 나도 이런 좋은 곳 가고 싶다. 막 이런 거에 오는 박탈감, 그런 것들로 인해서 계급이 정해지고, 지금 사회에서 갑질 이런 거 되게 심하잖아. 그 갑에 대한 부분도 이제 생각해보게 하는 뭐 그런 것들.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바이올렛은 나는 이런 우울증들로 인해서 약을 되게 주고 싶었거든.
응,
근데 그 약이 뭐냐. 그건 되게 순수함이라고 생각하거든.
응,
근데 우리가 순수함을 떠올릴 때 우리에게 약은 뭘까라고 생각해보면 현대의학으로 그걸 해소한다라는 자체는 나 아닌 것 같아서 이거를 이제 좀 더 원초적으로 돌아가서 동심이라는 걸로 잡아보고 싶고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어, 아까 낮이랑 비교해서 어때? 낮에 먹었.
낮에도 맛있었어. 가방 좀 잠깐 주세요. Me bag.
Your bag, my bag.
My bag. Me bag.
Your bag, my bag.
My bag.